네, 저희를 통해서 의뢰를 한 의뢰인 중에 한 분은 정말 어릴 적에 그 지역에서 정말 손꼽히는 그런 부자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이사 그리고 조상님을 잘못된 곳에 모심으로 인해서 집안이 한순간에 망가지는 것을 몸소 겪으신 거죠. 그러다 보니 나이가 든, 그러니까 육십이 지나셨는데요. 육십이 지난 지금의 시점에서도 계속해서 그런 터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잘 살아가고 계신 겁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진짜 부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그런 운들을 챙기기 위해서 풍수 컨설팅을 요청하시고 풍수에 대한 중요성을 체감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집 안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집을 선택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집안에서 이런 징조들이 나타나면은 이사를 가야 된다라는 그런 중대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내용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영상에서도 그렇듯 그 어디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지 못한 실제 현장 풍수 컨설팅을 바탕으로, 그리고 사 대째 내려오는 그 풍수의 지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만큼 여러분들의 삶이 더욱더 풍족해질 것입니다. 국내 유일의 현장 풍수 인테리어 전문가죠. 머찌동 컴퍼니 대표 머찌동입니다. 다른 유튜버들이 풍수 인테리어는 따라할 수 있을지 모르나 현장을 통해서 알게 되는 그 집터에 대한 것들, 집안에서 일어나는 것들은 아마 따라서 이야기를 못하는 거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귀중한 내용이 이 영상 속에 담겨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강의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요. 바로 누수가 되는 겁니다. 이 누수가 된다라는 거는 되게 되게 엄청 중요하고 까다로운 일이고, 만약에 누수가 된 아파트라고 한다면 일단 무조건 제외시키면 됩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또 급하게 집을 구하다 보면은 요거 체킹 못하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계약서에서도 물론 명시가 되어야겠지만은 우리가 아무 당연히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다 보면은 그냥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요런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들을 첫 번째로 checking을 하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곰팡이입니다. 이 곰팡이는 사는 사람들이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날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집 자체의 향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햇빛이 잘 안 들기 때문에 곰팡이가 잘 쓸 수도 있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집을 알아보러 가셨을 때 부동산 공인중개사분이라든지 사시는 분에게 딱 물어보시면 됩니다. 직접적으로 바로 물어보셔가지고 아, 이게 곰팡이가 쓸었네요 하면서 이렇게 넌지시 한번 슥 물어보시면은 어떻게든 답변을 주실 텐데요. 만약에 이게 어떤 관리상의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 집 자체에 어떤 딱 문제가 있어서 곰팡이가 쓴다라고 한다면은 요거 체크해 놓으셨다가 이 집에 내가 살지 말지를 잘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곰팡이라는 거 현실적으로도 더럽지만은 운적으로도 그만큼 집이 음습하다라는 증거입니다. 집이 음습할수록 나쁜 기운들이 모여들기가 쉽고, 나쁜 기운들이 모여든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죠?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계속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가족 구성원들 모두가 다 동일하게 그 운을 적용을 받기 때문에 요것도 잘 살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비어 있었던 집입니다. 요거 우리가 속기 쉽습니다. 보통 많은 사람들이 집을 임박해서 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미리 준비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또 그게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죠. 그러다 보니까 딱 바로 빨리 입주할 수 있는 곳, 내가 이사 가고자 마음먹었을 때 내가 원하는 가장 빠른 타이밍에 들어갈 수 있는 집들을 여러분들이 선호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비어 있었던 집에 대해서 상당히 좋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 까딱하면은 되게 좋지 않습니다. 왜냐? 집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기계도 그렇고요. 계속 굴러가야 됩니다. 계속 굴러가야 되는데 멈춰 있으면은 삐그덕거리게 됩니다. 즉 굴러가지 않고 오랫동안 정체돼 있었다라면은 그만큼 다시 원래대로 작동시키려면은 뭔가 하자가 나 있는 부분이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집을 제가 봤었는데요. 저도 이걸 경험해 봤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비어 있었다라고 좋다라고 했더니 비어 있었기 때문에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제대로 활용을 하지 않아 가지고 들어갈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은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뭐 간단하게는 환풍기도 그렇고요, 보일러도 그렇고 문짝도 그렇고 분명 멀쩡했었습니다. 멀쩡했는데 이게 사람이 살면서 활용을 하기 시작하면은 삐그덕거렸던 것이 망가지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 비어 있었던 집일수록 여러분들이 각종 안에 집기류들, 그 기본적인 시설들에 대해서 잘 확인을 하고 들어가시는 게 절대 실패 없이 좋은 집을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네 번째로 수압이죠. 자, 수압 이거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텐데요. 수압 체크하실 때 요거 보통 이렇게 한번 딱 틀어보고는 말죠. 요거 한번 딱 틀어보고 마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하시냐 하면은, 자, 우선 주방에 가서 싱크대 먼저 틉니다. 물을 틀어놓습니다. 물을 틀어놓은 다음에 바로 화장실에 가서도 또 물을 틉니다. 그럴 때 수압이 어떻게 되는지 체크하는 거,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변기물까지 내려야 그때 확실히 이제 수압을 알 수가 있는 건데요. 그냥 샤워할 때도 그렇고 주방에서도 그렇고 수압이 다 중요하지만 특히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수압이 너무 약한 경우도 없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어버리면은 당연히 생활이 불편이 있을 거고, 미리 그 점을 숙지하고 들어가느냐 마느냐는 그 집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그 생각하느냐에 대해서 정말 결정적인 부분을 차지하니까 수압 체킹하실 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거 다 틀어가지고 체킹해 보시고요. 아, 여기 수압에 더해서 온도도 같이 체킹을 하셔야 됩니다. 온수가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래서 보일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섯 번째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 온수도 그렇고요. 이 보일러가 언제 교체를 했는지를 봐야 됩니다. 대부분의 보일러는 십 년을 주기로 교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십 년을 주기로 교체를 하는데 한 십오 년, 십육 년까지도 계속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 수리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게 되고 결국에는 교체를 하게 되는데, 이왕이면은 내가 그냥 들어갈 것 같으면은 보일러가 교체된 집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보일러가 언제 됐는지, 이게 십 년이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 만약에 십 년을 넘었다라고 한다면은 요것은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 그 집주인하고 계속 얘기를 해서 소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섯 번째, 층간소음이죠. 이거는 공인중개사분한테도 계속 꼼꼼하게 체킹을 하셔야 되고요. 또 말씀을 잘 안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공인중개사 사무실에도 전화해가지고 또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유독 층간소음이 약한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은 제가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보통 이제 브랜드가 약한 경우에 층간소음이 잘 일어나는 아파트일 확률이 높더라고요. 일반적인 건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미리 판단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사실 층간소음 때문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뭐 나라에서도 층간소음 이런 관리위원회 같은 걸 해서 공동시설 이런 아파트 같은 데 규약에도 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지만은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죠. 그러기 쉽지 않은데 뭐 본질적으로는 아파트를 지을 때부터 문제겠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사는 사람들이 중요한 거고요. 위에 어떤 이웃을 만나느냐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아무리 터에 운이 좋다고 하더라도 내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나에게 불편을 끼친다면은 절대 편하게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로는요. 집터의 원래 용도, 그러니까 내가 살려고 하는 주택이든 아파트든 내가 살려고 하던 집이 있기 이전에 무엇이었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 하시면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공동묘지 같은 경우 가장 대표적인 경우죠. 공동묘지가 있었던 시설들 혹은 무덤이 상당히 많았던 그런 곳 같은 경우에는 나쁜 운을 받을 확률이 너무너무너무 높습니다. 나쁜 일이 일어날 확률이 높으니까요. 요즘 잘 참고하셔야 되고요. 아마 제가 요거 말씀하시면은 딱 요 사건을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얼마 전에 이제 삼성가 집안에서 그 밑에 엄청난 유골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죠. 어, 삼성가 잘 사는데 근데 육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어? 에이, 아무 의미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람의 운이라는 건요, 그 집에 사는 기운도 받겠지만은 내가 타고난 운도 있고요, 내 위에 조상님으로부터 물려받는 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쁜 운을 받더라도 내 운이 어떤지에 따라서 그 운을 받는 크기가 다른 겁니다. 자, 매일같이 운동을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백 미터를 열심히 전력으로 뛰어도 힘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달리기를 하지 않았던 사람은 백 미터를 전력으로 뛰면은 정말 힘들죠. 이것과도 같은 거니까요. 남하고 비교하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원칙적인 부분을 가려가지고 사는 게 가장 평탄하게 살 수 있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이런 집에 살면 무조건 망하는 집 첫 번째는 바로 안정감이 없는 집입니다. 안정감이 없다. 이거 뭐 당연한 얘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안정감이라는 거, 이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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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한 듯 하면서도 되게 무서운 겁니다. 왜냐면은 집에 딱 들어갔을 때 그 집에서 어떤 안정감이 느껴지지 않고 뭔가 구조적으로 불안하다라든지 혹은 왠지 여기서는 포근함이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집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계속해서 거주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분이 든다라고 할 때는 아, 일단은 비전문가적인 입장에서도 한번 판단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로부터 비롯될 수가 있는데요. 집이라고 하면 땅에서 올라오는 지기와 그리고 우리 대기 속에 있는 이 천기가 함께 어우러져서 사는 사람에게 좋은 기운을 전달해 주는 것인데, 이 사는 집의 입지가 잘못되어 있는 덕분에 기본적인 토대가 좋지 못하고 그 위에 있는 집이 제대로 올려지지 않았고 거기에서 구조까지 나쁘다라면은 당연히 그 안에서는 좋은 기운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집에 사는 사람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 뭐 물론 각자 타고난 그 팔자가 있기 때문에 센 사람은 그나마 버틸 수도 있겠지만은 약한 사람은 금방 나가져, 나가 떨어져 버리는 게 이게 바로 정말 무서운 자연의 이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일반인 분들께서는 판단을 잘 못하시기 때문에 육감적인 부분으로라도 아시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특히 가족분들 중에서 뭔가 꿈을 잘 꾼다든지 좀 예민하거나 좀 촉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말에 따라서 집을 선정하고 그 집의 기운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가족이라 하더라도 그 가족의 성향 따라서 느껴지는 바가 다릅니다. 그럴 때는 가족 중에서 더 예민한 사람, 그 사람의 의견을 따라서 이 집이 좋은지 나쁜지를 한번 일 차적으로 검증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사시는 집 혹은 살려고 하는 집에서 어떤 안정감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렇다면 한번 의심해 보시고 이 안정감이 조금 더 심화되어 가지고 이 집에서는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있었다, 혹은 이전에 살았던 사람이 나쁜 일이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에 들어가야겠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풍수 전문가를 잘 선정하셔가지고 그 집을 한번 잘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헛것이 보이는 집입니다. 자, 점점 저 더 똥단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가셔도 좋습니다. 왜냐? 저는 이거 진짜 도움이 되시는 분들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실제로 정말 고액의 컨설팅 비용을 들여가지고 직접 출장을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야기 드릴 수가 있고, 그 출장지에서 고객분들이 하시는 얘기에 바탕을 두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는 겁니다. 터가 좋지 않다든지 보통 구조가 좋지 않은 집일 경우에는 직접 출장을 나갔을 때 굳이 저희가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고객분들께서 먼저 이야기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헛것이 보인다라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뭐 이건 어떻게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 경험에만 바탕을 두고 이야기를 드리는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지나치기에는 상당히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굳이 제가 이것을 이야기해봤자 유튜브 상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이게 오락성으로 보시기 때문에 저를 욕, 욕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보고 격하게 공감하고 정말 문제점을 그때서야 인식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니 자주자주 가족들이 뭔가 어디 구석에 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든다, 혹은 자다가 일어났는데 뭐가 보이는 것 같더라, 혹은 악몽을 계속해서 꾸더라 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그 집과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인연이 잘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때는 정확히 감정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바로 새로운 집을 구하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것을 전문가의 입장으로서 정말 자신 있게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집을 알아볼 때, 뭐 혹은 새로운 공간 알아볼 때 항상 눈에 보이는 것에 속으면 안 됩니다. 저도 얼마 전에 이제 새로운 사무실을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 공간들을 돌아봤는데요. 저 역시도 또 사람인지라 어떤 눈에 보이는 것들, 뭐 브랜드 혹은 건물의 그런 외양 같은 것을 보고 먼저 일차적인 감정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느꼈죠. 아, 정말로 일반인들은 더 심하게 보여지는 것들에 현혹이 되어서 진짜 그 공간 자체에 실제적으로 좋고 나쁨을 판단하지 못하고 속아 넘어갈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느끼고, 그리고 그 생각이 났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전달해 드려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게 된 겁니다. 뭐 일반적으로 주거에 대한 부분, 우리가 아파트를 고른다고 할 때도 어떤 투자용이면은 모르겠지만은 내가 실거주를 하고 오랫동안 살고자 하고 평안한 그런 집을 얻고자 하신다라면은 그때는 브랜드를 조금은 뒤로 미루시고 브랜드보다는 그곳의 어떤 풍수적인 입지에 대한 것을 먼저 두셔야 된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이야기 드렸던 안정감이 느껴지는지 혹은 그곳에 나쁜 기운이 있는 건 아닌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육감적으로라도 판단을 하시라라는 겁니다. 뭐 어설피 풍수를 적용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셀프로 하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나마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나쁘게 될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앞에 그걸 말씀드린 거지, 실질적으로 진짜 풍수적인 부분을 고려하신다면 전문가를 찾아야 되는 거지 절대 셀프로 하시고 괜히 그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소중한 가족의 삶까지 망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고, 그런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입에 거품이 물 정도로 정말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집을 보실 때는 절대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마시고 내가 어떠한 형태에 살고자 하는지에 따라서 집을 선택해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참 이게 안타까운 점인데요. 살아봐야 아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희같이 이미 입지적인 부분, 그런 기운에 대한 측면까지 다 판단을 하고 들어가는 경우란 모르겠지만 많은 대부분의 분들은 그런 걸 생각하지도 못하고 당연히 그냥 뭐 어, 보이는 게 좋은, 좋은, 좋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만은, 그렇게 했을 때 딱 들어가가지고 뭔가 계속해서 일이 꼬이고 뭔가 계속해서 가족 간의 사이도 가까워지지 않고 이런 경우가 참 많은데, 이게 참 그래서 겪어봐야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 그게 안타까운 현실이라는 점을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가급적이면은 풍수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평안한 입지를 찾고자 하신다라면은 꼭 전문가를 찾아가지고 집을 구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요. 들어가기 싫은 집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왠지 이 집에 갔더니 뭔가 좀 내 기분이 별로다. 이 집에 가니까 내가 영 뭔가 나쁜 느낌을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그걸로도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냐 라고 하겠지만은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집이라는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리죠. 살아있는 유기체이고요. 우리가 소통을 해야 되는 그러한 어떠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집과 나와의 첫 대면부터 뭔가 어긋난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그 집은 그냥 과감하게 포기하셔도 되는 겁니다. 네, 물론 이게 다 들어맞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집을 구할 때 어떠한 기준 자체가 전혀 없을 때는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만 잘 참고하셔도 나쁜 집들을 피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유용한 거고요. 어설프게 여러분들이 풍수지리 이론을 조금 공부하셨다고 해서 그냥 여러분들 삶에 바로 적용하시면은 오히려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현실적으로 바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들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이론적인 부분들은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그래도 이왕이면은 제대로 진짜 뭐 돈을 내시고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고 현장 실습을 계속해서 반복을 했을 때 그때 적용을 할 수 있는 거지, 뭐 유튜브 영상 몇 개 찾아봤더니 오케이 됐다라고 하면서 그거 바로 적용하셨다가는 여러분도 큰일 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가족들의 삶도 어긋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강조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사고가 있었던 집입니다. 사고가 있었던 집은 특히나 이 가족 사는 집안에서 가족들이 갑자기 질병이 일어났거나 이전에 살았던 집주인이 뭐 큰 병이 걸려서 나갔다라고 한다면은 뭔가 의심은 해봐야 됩니다. 왜냐면은 개인의 삶에 따라서 물론 건강에 따라서 질병이 걸릴 수는 있지만은, 하지만 우리 삶에 있어서 큰 질병들은 내가 발붙이고 있는 이 땅에서 이 땅의 기운으로 인해서 내가 그 기운을 받고 내 몸에 질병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내가 새롭게 알아보려고 했던 집에 집주인이 예전에 뭐 어땠는지 한번 넌지시 부동산 중개인이든 그 집에 보러 갔을 때 뭐 세를 사시는 분이든 집주인이든 간에 한번 넌지시 물어보는 것도 여러분들 나쁜 일을 겪을 확률을 줄일 수 있는 거니까요. 한번 꼭 알아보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무조건 아팠다라고 해서 다 나쁜 거는 아닙니다. 그래도 여러 가지 종합적인 측면을 고려할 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또 만약에 어떤 뭐 불이 확 일어났다라든지 큰 어떤 뭐 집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조심을 하셔야 될 겁니다. 불 난 거는 뭐 그날 어떤 그 사람의 운의 일진에 따라서 불이 날 수도 있죠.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만약에 주택이 불이 나버렸다고 한다면은 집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현실적인 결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균형을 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뭐 현실적인 부분 그리고 운적인 부분도 다 알아야 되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은 혼란스럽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사는 집이라는 것은 내가 삶에 있어서 가장 중대한 빅 이벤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조금 머리가 복잡하다 하더라도 신경을 써서 집을 찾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다툼이 많은 집입니다. 그 집안에서 유독 많이 싸우고 그 집안에 들어갔더니 막 신혼부부가 뭐 깨고 부수고 난리 나고 했던 그런 집도 한번 의심은 해보셔라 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뭐 다툼이 많은 거는 그 집의 자체가 아파트의 입지 자체가 좋지 않아서일 수도 있고요. 그 안에 구조적인 문제로 그 발현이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집과 구조를 떠나가지고 그 두 사람 자체가 너무 안 맞는 경우도 있고 가족 자체가 너무 사이가 안 맞을 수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사이 좋았던 사람이 갑자기 그 집에 들어가가지고 그때부터 뭔가 안 좋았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의심을 할 수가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가장 이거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경매에 나온 집은 좋은 집입니까? 나쁜 집입니까? 라고 하고요. 또 예전에 많은 어떤 풍수를 가르치셨던 분들은 경매에 나온 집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네, 물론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경매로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그 집에서 일이 잘 안 풀렸고 사업이 잘 안 되고 돈줄이 막히기 때문에 경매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요즘은 또 많은 분들께서 경매를 재테크로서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신데, 이게 어쩌다가 진짜 좋은 집인데 그 집에 들어온 사람하고 운때가 맞지 않는다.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이야기를 드렸죠. 집이라는 것은 어떤 살아있는 유기체와도 같은데 이 유기체와 집과 인연이 되지 않으면은 사람도 밀어낼 수 있지만은 집도 사람을 밀어낼 수 있는 게 이 땅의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집, 좋은 물건인데도 불구하고 그 집에 들어왔던 그 사람하고 인연대가 안 맞아서 그 사람을 밀어내기 위해서 그렇게 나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은, 이것은 진짜 현장 컨설팅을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경매를 좋아하시고 경매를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부분도 있다라는 것을 참고하시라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